오늘 저와 취미를 함께할 짝꿍이 있다고 하는데 나와주세요. 나도 일 학년 오 반인데?
음, 반말을 해라.
혹시 춤 잘 춰? 우와! 안녕하세요. 저는 열일곱 살 홍세훈입니다. 저의 취미는 춤인데요. 저의 취미를 가지게 된 계기는 중학교 때 아이돌을 좋아하게 돼서 새벽 네 시까지 춤을 추다가 부모님한테 들키고 난 뒤에 이사를 가서 이제 춤 학원을 다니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어쩌다가 좀 춤을 공개를 할 자리가 있었어요. 연기 쪽에서. 그때 시켜가지고 엄마가 이럴 줄 몰랐다고. 레드벨벳 가장 좋아해요.
된 것 같아 손오공. 된 것 같아 손오공. 우리는 쉬지 않아 매일 Make it make it 끝까지 가보자. 된 것 같아. I love my team, I love my crew. 여기까지 달리면서 I love my team, I love my crew. 계속 달릴 수 있어도 I love my team, I love my crew. 여기까지 오르면서 I love my team. 그 덕분에 우린 마치 된 것 같아 손오공. 알리지 우리 Stop 이름은 버려 미스터 Ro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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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coming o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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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ll me Ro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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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coming over. 이름은 버려 미스터 멋대로 걸어 내 뜻대로 시선을 넘겨가는 대로 Ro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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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coming over over over. 에이 너의 의심으로.
오늘 저와 취미를 함께할 짝꿍이 있다고 하는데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 가람입니다.
혹시 몇 학년 몇 반이야?
일 학년 오 반입니다.
나도 일 학년 오 반인데?
음, 반말을 해라. 그래.
알겠어, 가람아.
응?
혹시 춤 잘 춰?
내 아들이 춤을 잘 춰.
아들이 있어?
아주 너 같은 아들.
아, <laughs>
오늘 어때?
오늘 배고파.
그래. 신나게 춤 춰보고 그 다음에 먹으러 가자꾸나.
좋아.
워낙 이제 춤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가 춤을 추면은 그거를 이제 올리면 저는 이제 그거 보고 아 이제 좀 체크를 좀 하는. 제일 기억에 남는 안무. 딱 기억에 남는 것보다 아 그냥 전체적으로 아 잘 췄구나. 제가 이제 같이 뭐 따라 춤을 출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오 얘가 이런 면에서 이 그런 평가를 많이 한 편이에요.
어, 뭐 있지? 나 버스킹 했던 거?
어 버스킹. 너가 버스킹 해가지고 단독으로 춤을 췄잖아. 그리고 동네 아줌마들까지도 좋아가지고 난리가 났었지? 그때 최고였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.
음.
버스킹 때도 로버랑 <laughs> 캔디 쳤어요.
하. 저는 이 요즘 시대 건 못했는데 옛날에는 좀 날렸습니다. <laughs>
가끔 집에서도 노래 틀고 춤추실 때도 있고.
아니, 그런 막말을. <laughs>
박진영, 박진영 완전 좋아하세요.
그 춤을 배우고 싶었는데 얘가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. 홍세훈, 너 왜 안 가르쳐 주는 거야? 근데 박진영의 그 디스코 배우고 싶다는데?
아, 까먹었어. <laughs> 엄마, 엠지식 릴스 한번 볼래?
보는 거 얼마든지 보지.
오늘 한번 쳐보자.
쳐보자고? 아, 너 자신 있어? 나 가르칠 수 있는? 해봐야 되겠지? <laughs> 아,
이게 일 번 릴스인데 이게 제일 쉬운 거.
진짜?
그 유행한 거. 이거, 이거.
뭐야 이거 뭐? 뭐 이게?
쉽지 않아?
위는 쉬워. 근데 이게 유행이라고?
음.
아, 옛날하고는 좀 많이 틀리긴 하네.
왜 옛날이랑 비슷한데?
옛날에는 좀 스타일이 상당히 좀 멋있는 스타일을 했지.
이것도 멋있어.
근데 요즘 애들 이런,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구나.
음, 쉽고 중독성 있는 거.
쉽다고? 약간.
샤이니.
아, 샤이니. 야, 예전에 춤 멋있네.
어려워.
어, 고개 따로, 목 따로. 이, 이게 엄마 스타일이긴 한데, 옛날에.
맞아.
오, 이거 뭐, 이거 멋있네.
이건 캔디. 이번에 새로 나온 거.
아, 옛날에 캔디하고는 완전히 틀리네?
그 후배 애들이
후배들이? 오, 어스. 역시 옛날의 느낌이 좋아. 더 재밌다. 이게 재밌잖니?
이거 어때?
다리가 안 따라간다, 확실히.
내가 알려줄게.
옛날 노래가 더 좋지 않냐? 솔직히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오케이.
야, 옛날 노래 확실히 좋긴 좋다.
오엠지.
오, 아, 이건 누나가 좋아하는 거잖아.
이게 누나 좋아하는 애들.
이건 너무 원숭이 같아. 고릴라 같아, 춤이. 뭐 어떡하라고. 아, 야, 이거는 조금 격하다.
오케이.
난 네가 이걸 했으면 좋겠는데.
엄마 따라할 수 있어?
아니, 너 혼자 치는 거잖아, 이거는.
같이 하는 거야. 이게 애들이 진짜 많이 하는 거.
그래? 한번 요즘 애들 거 따라 해봐.
좋아.
아, 해보자.
좋아요.
아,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나 그 팔이 안 됐다.
하나, 둘.
위아래 따로 놀아, 따로 놀아.
이렇게 망치질.
아, 망치지?
망치질. 또 돌려서 반대쪽 망치질.
또 돌려서 망치지? 아이, 오, 오, 왜 이렇게 어지러워?
어, 그래도 살짝 됐다, 살짝 됐다.
아, 역시 이거 일주일 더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은데?
연습하면 되겠다.
이 망치 내려서 내가 추는 춤들은 옛날 춤은 너 따라하기 힘들걸?
망치 내려서 쿵쿵쿵. 아,
아니, 갑자기 여기서 이걸 보내주면 하나, 둘.
우와!
이거 어 허리 아파.
와, 대박.
우리 때는 그랬어. 니네 때는 지금 뭐 붕붕붕붕 이런지 붕붕붕붕. 잘 알려줘. 파이팅. 어우. 우와! 우와!
화이팅!
파이팅! 오! 와, 이건 빨라. 와? 오늘 이, 이런 기회가 또 있을까? 추억을 만들어줘서 너무 기뻤어요. 아들과의 그 새로운 소통을 느꼈다고 그래야 되나? 그게 너무 제가 좋아서 이런 식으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게 되더라고요. 고맙고 열심히 했다. 응?
<laughs> 저는 엄마랑 솔직히 시간을 많이 못 보냈는데 이렇게 보낼 수 있어서 좋았어요.
네가 바빠서 그렇지.
<laughs>
춤은 만족스럽지만 더 욕심을 부려보고 싶어요. 스스로가 만족을 해서 엄마 나 너무너무 자신 있어라고 더 큰 소리 칠 수 있게. 음. 어, 노래요.
맞아요.
노래를 같이 하고 싶어요. 저는 어렸을 때 노래를 했었거든요. 발라드를 많이 불러가지고. 근데 아, 아 음악이 없지 않습니까? 아, 내 곁에만 머물러요.
무반주, 무반주, 한, 한,
떠나면 안 돼요. 아이씨.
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시간을 못 보냈는데 이렇게라도 엄마가 저한테 춤 배워보고 싶다고 하셔서 알려줘서 너무 좋았고요. 다음에 같이 노래 부르고 싶어요.
그래, 노래 같이 부르자.
좋아요.
<laughs> 엘리트.
엘리트.